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보내셨나요? 저는 좀 늦게 영상 작업을 하고 있고 내일 아침에 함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가을 하늘 잠시 바라보는 여유 느낄 수 있는 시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다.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해 나가는 용기다. 윈스턴 처칠의 이야기 한번 전달드려 봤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는 함께 가시겠습니다. 경기 김포시 태장로 칠백구십오 번 길 백오십일에 위치한 호텔식 점심 뷔페를 여러분과 함께 가겠는데요. 태장로에 위치한 레스트호텔 점심뷔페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를 드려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식 뷔페라 그래서 저는 또 중국식 뷔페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점심 뷔페 되겠습니다. 위치는 뭐 찾아가기는 쉬우실 것 같고요. 어, 삼성급 호텔인데요. 내부 뭐 인테리어나 모습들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점심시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 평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아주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좋지 않나 싶은 생각입니다. 로비 요렇게 보고 계시고요. 지나셔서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시면, 음, 점심 뷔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점심 뷔페 이용 가능하고요. 아침 조식은 언제든지 삼백육십오 일 식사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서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바로 만나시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문이 열리고요. 열한 시 반부터 입장하실 때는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레스토랑, 레스토, 레스토랑, 중식 뷔페 성인 만 이천구백 원, 초등학생 구천 원, 소인 팔천 원, 객실 이용 시 만 천 원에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는군요. 열한 시 반에 이쪽으로 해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안, 시간 안내까지 잘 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좀 우측으로 들어가서 전체 모습을 이렇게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결제를 하는데요. 점심 뷔페 식사는 만 이천구백 원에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 테이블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식사 가능하십니다. 내부 공간도 아주 뭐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도 뭐 아주 좋고요. 음, 음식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평일에 한번 오셔서 식사해 보시면 어떨까 싶으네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접시가 약간 좀 작아 보이기도 했고요. 이렇게 수저와 포크, 나이프 준비되어 있고요. 다양하게 시리얼과 음료까지 호텔식 뷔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우유, 오렌지, 포도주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골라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열무냉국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따 마지막 부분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맛있게 <laughs> 먹었습니다. 다양하게 이렇게 또, 음, 소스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식빵이 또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주 이쁜 바구니에 식빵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많은 식빵들이 여러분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터와 딸기잼도 함께하고 있고요. 야채 소스 이렇게 샐러드가 이렇게 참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드레싱 코너도 이렇게 여섯 가지, 아, 네 가지군요. 준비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드레싱으로 맛있게 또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호텔식이라 그런지 아무래도 준비되어 있는 구성들이 좀 알차다고 그래야 되나요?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격 대비 또, 음, 예, 괜찮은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과일과 야채들 이렇게 함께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과일 좋아하시거나 좀 이런 분들은 많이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함께하고 계신 곳은 레스트 호텔 점심뷔페 하고 계시고요. 자, 오렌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다양한 그 음, 음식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열대과일, 오렌지, 모든 푸딩, 오미자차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미자차를 한번 먹었고요. 푸딩은 아, 배가 불러서 후식 때 먹지를 못했습니다. 예, 오미자차, 예, 괜찮았습니다. 아주 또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 종류가 다양해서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가격 대비 또 준비된 것들이 많으니까. 옥수수 스프와 어묵탕이 또 준비되어 있는데 두 개 다 먹어봐야 되겠죠. 옥수수 스프, 예, 보고 계시고요. 어묵탕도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기존에 먹던 어묵탕보다는 조금 더 맑은 느낌의 어묵탕이라고 그럴까요? 예, 오뎅탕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듬뿍듬뿍 담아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미밥과 우리의 사랑 제육이 고추장을 만나서 고추장 제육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나 자리를 잘 차지하는 우리의 사랑 제육인데요. 어떠한 자리에도 빠지지 않고 그 격식에도 무너지지 않는 우리의 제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타 이제 그 한국식 반찬들 준비되어 있는데요. 김치를 시작으로 해서 고추장아찌 무침, 예, 미역 줄기 볶음, 아, 예, 좋습니다. 감자 볶음까지 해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호텔식에서 만나는 한식 뷔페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가격도 뭐 크게 어, 범주를 벗어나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야끼우동, 두부조림, 만두 그라탕, 생선 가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 종류가 꽤 많습니다. 야끼우동도 상당히 우동이 쫄깃쫄깃하니 맛있었고요. 식감 자체가 아주 좋았습니다. 만두 그라탕이 또 함께 나와 있습니다. 만두 속처럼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두부조림, 예, 괜찮았던 것 같고요. 이렇게 음, 준비되어 있는 반찬들이 많으니까 골라서 먹는 또 선택의 맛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 이제 음료, 커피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또 원하시는 커피 종류별로 드셔도 되고, 얼음이 준비되어 있어서 아이스 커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아이스 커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은 매장에 음식들 준비 다 해서 맛있게 식사했습니다. 옥수수 수프를 시작으로 해서 점심 식사 아주 풍족하게 했는데요. 오늘은 식빵까지 풀코스로 한번 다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중에서는 많이 또 이용하고 계신 것 같고요. 호텔 투숙객들은 천 원 할인된 만 천 원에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 주중에 하는 것 빼고는 참 주중에만 하는 게 좀 안타깝다고 그래야 되나요? <laughs> 아쉽기는 좀 한데 주말에도 좀 했으면 하는데 주말에는 점심 뷔페는 안 하고요. 음, 조식은 삼백육십오 일 항상 열려 있습니다. 조식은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어, 지금 준비되어 있는 음, 구성물들 보시고 음, 필요하시면 한번 조식도 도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들 자체가 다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맛도 괜찮았고요. 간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식감도 좋았고 뭐 식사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반찬들이 많아서 그 그릇 접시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식사를 했습니다. 야채도 넣고 예, 맛있게 식사했습니다. 너무 푸짐한 점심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어묵탕까지 맛있게 즐겁게 음, 신나게 식사를 하고 왔네요.
주변에 있는 구내 식당이나 뷔페가 이제 팔천 원, 구천 원 정도 하고 있는 상황일 텐데요. 만 이천구백 원에 즐기는 점심 식사, 어, 어떠실까 모르겠습니다. 뭐 준비되어 있는 반찬들도 많고 하니까 한번 레스트호텔 점심뷔페 주중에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하는데요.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이제 외부 고객들 위주로 많이들 입장하셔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시원하게 이 열무국수, 열무냉국수도 이렇게 또 식사 한번 했는데요. 육수 맛이 또 시원하고 약간 단맛이 나는 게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맛있게 식사했고요. 음, 오늘은 뭐 면에다가 빵까지 골고루 한번 다 맛을 봤습니다. 너무 뭐 흡족한 식사 시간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식빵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식빵을 꺼내서 오븐에 넣어서 식빵을 잘 구워가지고 이제 잼과 버터 준비한 후에 야채에다가 드레싱 넣어서 예, 샌드위치식으로 해서 먹었는데요. 맛도 뭐 괜찮았습니다. 커피도 한 잔 오랜만에 옛날식 뷔페에서 먹던 커피 스타일로 한번 커피 먹어봤습니다. 설탕 안 넣고 그냥 자체 느낌, 원두 그대로의 느낌으로 먹었고요. 이렇게 식빵과 오미자차, 커피까지. 야, 이거 뭐 이렇게 먹으면 배가, 배가 너무 불렀습니다. 예, 맛있게 준비해서 먹은 점심 식사, 레스트 호텔의 점심 뷔페 아주 괜찮은 시간 아닐까 모르겠는데요. 주변에 계신 분들 이용 많이 하시고, 외부에서 여행 오시는 분들은 어, 김포 태장로 쪽에 호텔이 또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여행도 오시, 오셔서 어, 금빛수로나 기타 김포 쪽에 또 여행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 계신 분들도 아직 뭐 오셔서 식사를 안 해보셨다면 한번 방문하셔서 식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하에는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시간 제한 없으니까 편안하게 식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